시간이 가면 갈수록 아이들에 대한 빈 공간, 슬픔이 점점 더 커집니다. 그리고 세월호 참사 유가족들을 만났을 때 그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구 년, 십 년이 됐는데 불구하고 처음보다 그 슬픔은 헤아릴 수 없을 만큼 커졌고, 아이들의 빈자리가 점점 더 커지고 그 흔적들을 보는 순간 아직까지도 죽고 싶다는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저희들은 그 말씀을 듣고 나서 아하, 우리들은 지금 느끼는 슬픔은 아직도 멀었구나. 더 큰 슬픔이 우리들에게 닥쳐올까봐 솔직히 저희들 유가족들은 불안합니다. 어떻게 버티고 살아가야 될지. 이미 삶의 의미는 잃었지만 남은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버티려고 지금 애쓰고 있습니다. 참기 너무 힘들고, 그리고 정부에서 아직까지 저희 유가족들에게 인도적 조치를, 온전한 추모를 할 수 있는 장소를 전혀 제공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시청 광장으로 나온 것이고, 그리고 제삼의 장소를 추천해 주면 그쪽을 알아보겠다라고 했지만 저희들은 더 이상 갈 곳이 없습니다. 시청 광장에서 특별법이 제정돼서 공식적인 추모관이 건립될 때까지 저희들은 여기에 있을 겁니다. 이태원에서 희생된 아이들이 이 넓은 광장에서 많은 시민들과 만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고요. 그리고 뭐 잠시 스케이트장이 운영되고는 있지만 이런 것도 즐거움과 어떻게 보면 슬픔의 두 공간이 지금 같이 있는 자리입니다. 예, 그리고 저희들은 국민들, 많은 국민들과 시민들에게 정부가, 서울시가 이태원에서 아이들을 왜 못 돌아오게 했는지 그 이유를 시민들에게 알릴 겁니다. 지속적으로. 공식적으로 만남을 한 번도 가진 적도 없고, 구정 전에 오신환 부시장이 안부전화 겸 설날 이후에 예, 찾아뵙겠습니다 해서 그렇게 하십시오. 그리고 설날 이후에 전화가 왔습니다. 내일이나 내일 모레, 아니, 내일이나 모레라도 만나자. 좋다, 만나자. 대신 일정을 확인한 뒤에 연락 주겠다 했고, 그 시간에 저희 민변 대리인들이 시청에 국장들을 만나서 광화문 광장에서 우리 추모 백 일 추모 대회를 할 것이고, 정부 종합청사 옆에 광, 공원에 저희 분향소를 설치할 것이니까 협조해 주십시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얘기를 서울시에서 듣고서 예, 만남을 잠시 보류하자 그런 얘기를 하고서 목요일날, 지난주 목요일입니다. 예, 녹사평역 지하 사 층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그쪽으로 가십시오. 그 만남을 위해서 이거밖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라고 하면서, 그리고 오세훈 서울시장이 왜 그거 이것밖에 구할, 어, 구할 수 없었고 이리 내려가야만 되는지를 예, 설명하기 위해서 온다고 하시길래 그런 만남이면은 필요 없다. 우리가 녹사평역 지하 사 층으로 내려갈 이유가 없기 때문에 예, 만날 이유가 없다라고 얘기했고 그것이 다입니다. 그리고 오세훈 서울시장도 마찬가지고 계속 저희들을 접촉을 했고 만났다고 하는데 공식적인 만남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저희는 이태원에서 죽은 아이들이 그 좁은 골목에서 좁은 골목에서 오백 명 이상이 죽거나 다쳤습니다. 말이 안 됩니다. 그리고 세상에, 세상에서 이태원 참사가 잊혀질 때까지 그 동굴 속에 들어가서 잠자코 있어라. 그 다음에 우리가 뭐 밥을 주든 뭘 주든 할 테니까 그때까지는 잠자코 있어라. 그거 아닙니까? 도저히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답을 준 서울시와 정부의, 정부의 진짜 이 개탄할 노릇입니다. 저희 유가족들은 끝까지 시청 광장을 그리고 아이들과 지킬 것입니다. 저희들은 여기를 떠나면 다 죽습니다. 살 수가 없습니다. 시월 이십구일 이후에 이미 아이들과 같이 저희들은 다, 다 죽었습니다. 예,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처음에 이태원 참사를 보고 받으시고 윤여경 경찰청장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일일구 신고가 없었어도 당신들이 구해야 되지 않았냐. 근데 그 다음날 하루아침에 바뀌었습니다. 누가 무슨 말을 했길래 갑자기 태도를 바꾼 것일까요? 열한 시 오십 분까지 그때까지만 조치를 했었어도 중대본을 설치해서 경찰과 소방과 잘 협조만 됐어도 백 명 이상을 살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국정조사와 특수본 수사에서 밝혀지지 않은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저희 유가족들은 독립된 진상조사 설치를 위한 특별법 제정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거기서 법적으로 책임 받을, 받을 사람들은 예, 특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법적으로 책임, 그 책임을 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